오늘은 제주도 가는 날이에요. 최근에 영상에 올렸던 그 시골집 임장, 제가 두 번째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거기를 들어갈 수 있으면 계약을 할랬는데 일 순위 분이 거기 계약하셔가지고 첫 번째 임장 갔던 곳을 계약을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제 마음엔 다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오늘 제주도 가는 이유는 제주도 촌집 임장을 좀 가기로 했어요. 제가 이 년 전에 어, 연세 팔백오십에 좀 가고 싶었던 그런 집이 있었는데 조금 비싸다 생각해가지고 그때 안 갔었거든요. 주인분한테 다시 연락을 드려가지고 연세 칠백에 어, 해주신다 하셔가지고 또 마침 또 그 집에 임대인이 육지로 가신다 하셔가지고 고민을 좀 하다가 아 그래 집이라도 한번 보자 싶어가지고 한번 집을 보고 결정을 하러 제주도를 가려고 합니다. 아무튼 말이 길었죠. 아, 저 지금 비행기 좀 있으면 타야 되니까 나중에 제주도 가서 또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떠난 여행이라 생각보다 굉장히 신났습니다. 와, 이게 얼마만의 여행일까요? 제주도는 수학여행 이후로 처음이네요.
네, 일단 제주도 도착했고 제주도 집 임장은 내일 오전이에요. 오늘은 좀 맛있는 거 먹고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네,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사실 여름 휴가 때마다 사람 많고 더워서 집에 있는 거 좋아하는 편인데 이번에 임장 덕분에 제주도도 와보네요. 우선 차 렌트하고 밥집으로 출발했어요. 이번에는 하루 전날에 급하게 비행기, 숙소, 식당, 카페 알아본다고 잘 알아봤나 걱정이 됐는데 일단 여기 식사는 좀 비싸지만 맛은 좋았습니다. 저는 사람 붐비는 걸 딱 싫어하는데 조용하고 넓고 무엇보다 음식의 간이 정말 좋았어요. 전복과 내장, 미역버섯 조화가 좋더라고요. 이번에는 제가 숲view가 너무 좋아서 찾은 카페입니다. 카페 주위로 산책로, 조경이 크게 잘 되어 있어서 숲속에 있는 느낌이 들어요. 사람도 적당히 있고 에어컨도 빵빵하니 너무 좋더라고요. 야, 제주도까지 왔는데 에어컨 시원해서 좋다 이러고 있네요. <laughs> 근데 좀 아쉬웠던 게 케이크는 그렇다 쳐도 음료가 진짜 너무 이상한 맛이었어요. 위에는 달콤한 말차 크림에 밑에는 투명한 코코넛 워터인데 도대체 이게 무슨 맛일까? 한 번 더 먹어보면 괜찮겠지? 하면서 계속 홀짝홀짝 먹었는데 끝까지 무슨 맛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저는 좀 걸으러 나왔습니다.
내무부 장관님 카페에 좀 앉아있으라 하고 지금 사진 찍은 거 보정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카페 주변에 이렇게 경치가 되게 좋아요. 그래갖고 경치 즐기러 나왔습니다. 음료랑 케이크는 좀 맛없었지만 <laughs> view가 진짜 너무 좋네요. 주변 여기 걸을 수 있는 공원도 있고 초록초록하게 그런 힐링 하려면 이 카페 추천드립니다. 더워가지고 다시 돌아가야겠어요. 역시 여름에는 실내에서 에어컨 바람 쐬는 게 최고입니다. 아, 나무 진짜 예쁘다. 다시 에어컨 바람 쐬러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소화도 시킬 겸 곽지해수욕장에서 바닷바람을 실컷 쐈습니다.
그리고 소품샵 투어를 좀 다녔습니다. 소품샵은 참 차분하고 고즈넉한 맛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내무부 장관님께서 이게 마음에 드신다 해서 선물을 좀 해드릴까 했는데 쿠팡에서 원가를 보고 그냥 내려놓더라고요. 그냥 사도 괜찮다고 했는데 말이죠. 그 뒤에도 계속 여러 소품샵과 선물 가게를 다녔어요. 저는 사실 제가 라방할 때 잠옷 입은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귀여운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릴 때는 이런 걸 막 사게 되면 하루 이틀만 만지작거리다가 저기 소파 뒷구석에 처박혀 있거나 먼지가 잔뜩 쌓여 있어서 그 뒤로는 귀여운 거 눈으로만 즐기고 딱 필요하고 실용적인 것에만 돈 쓰는 짠 남자로 살아왔던 것 같아요. 아마도 제 추구미는 미니멀리즘인가 봐요. 그래서 제가 그때 구매 대행을 말아먹었나요? <laughs> 이번에는 흑돼지를 먹으러 왔습니다. 내무부 장관님께서 골라서 왔는데 일단 비주얼은 너무 좋잖아요. 근데 사실 와 진짜 찐맛집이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저희가 하루 전날에 일정을 급하게 짜느라 찐맛집을 못 찾은 것 같아요. 그래도 돼지고기라서 그런지 평타 이상은 쳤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맛이 없는 건 웃으면서 넘길 수 있는데 불친절한 식당은 정말 참기가 힘든 편이거든요. 여기는 뭐 친절하지도 불친절하지도 않았습니다. 고기는 그냥 쏘쏘. 이번에는 근처 해안도로에서 소화도 시킬 겸 일몰 구경하러 왔어요. 그런데 제가 F 감성이라서 그런지 일몰이 참 아름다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되게 슬프게 느껴지더라고요. 지고 있는 해를 보면서 아, 세월이 참 빠르다. 나는 어디쯤 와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잠기면서 무섭기도 하고 뭉클하기도 하더라고요. 뭐 어쨌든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이번에는 야식을 사러 시장에 왔어요. 사실 후기가 별로 안 좋았는데 그냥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하루 종일 배가 불러가지고 아, 뭘 먹어야 할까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배는 부른데 제주도까지 온 거 막 먹고는 싶고 이게 막 여행 오니까 식탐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회를 포장했습니다. 그리고 갈증이 나서 한라봉 주스를 한 잔 들이키고 또 여기저기 사냥감을 찾으러 다녔습니다. 저는 닭꼬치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소금, 양념 둘 다 하려다가 장관님께 제지당해서 양념만 하나 샀어요. 그리고 받아왔으니까 치즈 랍스터도 하나 먹어봐야죠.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숙박비는 아끼기로 해서 에어비앤비로 저렴하게 왔어요. 그래도 시원하고 깨끗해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티비에 넷플릭스 연결이 자꾸 안 돼서 폰으로 봤던 게 좀 아쉬웠네요. 짜잔! 배가 불러서 이렇게 조금만 포장해 왔습니다. 아니 배는 불러도 여기까지 놀러 왔는데 야식은 때리고 자는 게 국룰 아니겠습니까? 얼굴이 빨갛게 익어서 팩 좀 끼얹었어요. 먼저 라면은 부니까 한 입 먹고 회야 당연히 맛있었고 그냥 씻고 편하게 먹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술을 끊은 지 오래돼서 거의 노알콜 맥주만 마시는 편인데 최근 몇 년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시원하게 목구멍 찢어지는 그 느낌 아시죠? 근데 이날 결국 자다가 체해가지고 잠 한숨도 못 잤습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연세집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이 귀여운 고양이를 보고 와, 집은 안 보이고 계속 고양이만 보이더라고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우선 이 집은 풀옵션이에요. 첫 번째로 여기는 주방이고요. 식기나 냄비 이런 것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 현재 임대인분은 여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침실이에요. 저기 보이는 티비는 옵션이 아니라 임대인분 거예요. 컴퓨터랑 책상도 임대인분 거라서 나중에는 좀 더 넓어질 것 같아요. 여긴 아까 주방 쪽 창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 멀리에 말농장 같은 게 있어서 진짜 장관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설기란 친구는 근처에 본인 집이 있는데 여기 자주 놀러 온다고 해요. 근데 더워서 그늘에 계속 있는 거 보니까 마음이 좀 안 좋았어요. 네, 다음은 텃밭으로 쓰면 되는 사백 평짜리 밭이에요. 이쪽은 화장실 입구 세탁실입니다. 아, 인형인 줄 알았는데 고양이네요. 여기는 샤워실 겸 화장실입니다. 이 녀석도 여기 와 있네요. 임대인분이 말씀해주신 부분을 좀 전달해드리면 이웃은 바로 옆집 부부랑 조금 떨어져 있는 설기 아빠뿐이고 다들 좋으신 분들이고 집도 조용해서 좋지만 제주도 특성상 바람이 많이 불고 집이 꽤 습하다고 해요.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 제습은 비싸서 냉방을 계속 틀어놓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름에는 이십오 도로 냉방 틀어놓고 겨울에는 따로 보일러가 없고 이제 벽걸이 에어컨 히터를 틀거나 아니면 본인들은 전기장판으로 계속 버텼다고 하네요. 전기세는 적으면 칠만 원, 많으면 십오만 원 정도고 수도세는 쓰는 만큼, 가스비는 한 번 갈 때마다 삼만 원 정도가 든다고 해요. 어, 마트나 편의점은 차로 십 분 거리고 분리수거는 삼 분 거리에 있고 모기나 파리나 쥐는 나온 적이 거의 없는데 지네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봤다고 하네요. 그 외에 문이나 전구 등 고장나면 직접 수리를 해야 하는데 비용은 집주인분이 주시고 만약에 잘 할 줄 모르겠으면 설기 강아지 아버님께서 기술자셔서 부탁드리면 다 고쳐주신다고 하시네요. 네, 다음으로 여기는 외부 테라스고요. 전 여기서 먹방도 라방도 하려는데 임대인분은 변덕스러운 날씨랑 강풍 때문에 자주 못 썼다고 해요. 설기가 또 저한테 다가오더라고요. 진짜 너무 순하고 착해요. 근데 마음이 좀 찡한 게 여기 진짜 주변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설기가 너무 외로워 보였어요. 그러니까 너무 심심하니까 챙겨주는 사람이 있는 곳으로 놀러 오는 것 같은데 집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으니까 어, 집 앞 테라스 앞에 그늘에 계속 쪼그려 있더라고요. 제가 만약 여기 살게 된다면 테라스 지붕을 꼭 설치해가지고 설기가 좀 더 시원하게 쉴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아무튼 요런 분위기에서 텃밭에서 기른 채소로 맛있는 것도 해먹고 라방도 자주 하고 싶습니다. 강풍과 날씨가 좀 도와준다면 말이죠. 그리고 여기가 사백 평 밭이에요. 아무 곳이나 텃밭으로 쓰라는데 야, 막막하네요. 혹시나 뱀한테 물리는 거 아닌가 싶어요. 네, 임장을 마치고 온 제 결론은 동네도 집도 마음에 들지만 금액이 적은 금액이 아니어서 내가 어떻게 일 년을 보낼 건지 잘 고려해서, 어, 한번 신중하게 결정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뺏기지 않도록 빠른 시일 내로 말이죠.
여러분, <laughs> 땅에, 땅에 뼈가 있길래 깜짝 놀랐어요. <laughs> 사람 뼈인 줄 알고. 근데 강아지 가지고 놀으라고 이렇게 뼈 준 것 같아, 간식으로. 저기가 이제 강아지 주인 분 사시는 곳이래요.
네, 이번에는 고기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고기국수랑 고기 비빔국수 하나 시켰습니다. 맛집이라던데 제 느낌의 고기국수는 국물은 좀 짜고 면은 밀가루 맛이 많이 났어요. 근데 비빔국수는 맛있었어요. 오늘 보고 온 연세집은 선착순이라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먼저 계약하면 끝이 매물이거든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결정해서 계약을 해야 할 것 같고, 입주는 팔월 이십삼일에 가능하다고 해서 한 달 정도가 공백이 생겨요. 그래서 그동안 단기 알바를 좀 하는 게 어떨까 생각 중입니다. 이번에는 외진 곳에 있는 작은 감성 카페로 왔어요. 날씨가 너무 덥고 며칠 동안 잠도 거의 못 자서 좀 지친 것 같았어요. 지금 표정을 한번 보세요. 좀 집에 가고 싶은 표정 아닌가요? 아니, 제주도까지 놀러 왔는데 말이죠. 저는 쑥라떼를 시켰고 요 맛나 보이는 디저트도 시켰습니다. 피곤한 건 피곤한 거고 디저트는 또 먹어줘야죠. 역시 몸이 나쁜 게 맛은 최고입니다. 뜨겁고 폭신한 프렌치 토스트에 차갑고 달콤한 아이스크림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은 올리브영에서 제 거지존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서 도련님 스타일로 좀 발라봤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서귀포 올레시장에 왔어요. 드디어 여기 선물 가게에서 저희가 원하는 아이템을 살 수 있었습니다. 장관님은 신발에 붙이는 제주도스러운 아이템을 많이 샀고, 저는 이것저것 계속 둘러보다가 요 귀여운 티셔츠를 샀습니다. 초록색 화산을 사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한라봉 캐릭터를 샀어요. 집에서 잠옷으로 좀 입으려고요. 그리고 떡집에 들러서 감귤모찌를 하나 사고 주변 먹거리를 계속 둘러보다가 요 만두집에서 맛별로 하나씩 담았습니다. 전날 야식 먹고 체해가지고 잠을 못 잤더니 그냥 감귤모찌랑 만두만 사왔어요. 그리고 제주도에서 먹은 것 중 가장 마음에 든 식당입니다. 우선 사이드로 먼저 나온 녹두전인가요? 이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메인 요리인 고등어회입니다. 처음 먹어봐서 너무 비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하나도 안 비렸어요. 깻잎에 김을 올리고 밥을 넣고 고등어회와 양파절임, 고추, 마늘까지 딱 싸서 먹으면 진짜 개꿀입니다. 기름진 맛이 너무 좋고 약간 새꼬시처럼 얇은 뼈가 있어서 식감도 좋습니다. 서로 말도 안 하고 계속 열심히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무리로 매운탕이 나와서 소주가 생각나는 맛이었는데 운전도 해야 되고 저는 알코올 쓰레기여가지고 술 안 먹었어요. 여기 저희가 웨이팅을 한 삼십 분 정도 했는데 어, 충분히 기다릴만 했어요. 그 정도는 기다릴만한 맛집이었습니다. 네. 식사를 마치고 밤에 숙소에서 만두랑 감귤모치 간식으로 먹으면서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봤습니다. 배가 불러서 야식 먹고 자다가 또 체할까봐 소화제 먼저 챙겨 먹고 야식 먹는 저를 보면서 아, 좀 미련한 것 같으면서도 여행은 맛있는 거 많이 먹는 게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야식 챙겨 먹으면서 예능 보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내무부 장관님 공기업 계약직 자소서를 제가 써줬었는데 그게 합격했다고 연락 왔어요. 어, 둘 다 너무 좋았지만 또 가서 면접 준비할 생각에 어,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도 여행 즐겁게 잘하고 와서 또 면접 준비 열심히 하면 되죠. 그리고 이건 몽생이 샌드 말차 초코 맛입니다. 여태까지 먹은 몽생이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날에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김녕 해수욕장이 보고 싶어서 달려갔습니다. 역시 소문대로 에메랄드빛 바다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진짜 수영복만 챙겨왔으면 뛰어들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어요. 날씨도 너무 더워서 물놀이가 진짜 하고 싶더라고요. 다음에 들리면 진짜 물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무부 장관님이 가고 싶다던 캐릭터 소품샵에 왔고 친구들 선물을 열심히 고르고 있더라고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실용적인 거 아니면 돈을 안 쓰기 때문에 눈으로만 열심히 즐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행기 타기 전에 배가 고파가지고 근처 갈치조림 먹으러 왔어요. 금액이 얼마 안 하는 곳이라 갈치는 좀 얍실했지만 고등어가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양념도 맛있었습니다. 진짜 밥알 하나 안 놓치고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이번에 연세집 임장 보러 간다는 이유로 급하게 이박 삼일 여행을 짜서 다녀왔는데 사실 진짜 너무 더웠고 잠도 많이 못 자서 피곤했는데 그래도 진짜 몇 년 만에 내무부 장관님이랑 여행을 다녀와서 너무 즐거웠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왔습니다. 네, 그렇게 좋은 추억을 많이 쌓고 왔고 영상 업로드 시점 며칠 안으로는 빨리 결정 지어서 다음 계획들 잘 또 짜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도 어, 여름 휴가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